정영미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기면 영등이동, 부송동, 삼성동 지역구의원 정영미입니다. 오늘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경진 의장님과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시민의 안녕을 위해 애써주시는 정헌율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정치적으로 혼란한 요즘입니다. 하루빨리 안정되기를 기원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해 부송동에 건립 예정인 관광호텔 추진 과정의 부적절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부송동에 위치한 상업지역은 하루 방문객들로 도로 양측의 차량이 빼곡히 주차될 만큼 매우 혼잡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송동의 관광호텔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안이 이천이십삼 년 제출되었고 전북특별자치도를 거쳐 최종적으로 익산시에서 승인되어 조만간 착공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해당 호텔은 지하 일 층, 지상 십팔 층, 객실수 총 아흔일 실, 주차 면적 아흔 대의 건물로 건축 규제가 비교적 완화되어 있는 일반 상업지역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이미 사업계획까지 승인되었고 곧 착공에 들어갈 예정인 시설이지만 본 의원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은 과연 이 호텔이 위치적으로 적정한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해당 토지는 폭 십 미터의 이 차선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곳으로 지금도 차량이 교행하는 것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만약 관광호텔이 들어서게 된다면 단체 관광객의 교통수단인 대형버스 등이 혼잡한 구간을 통행하거나 주정차하게 될 것인데, 한쪽 차선의 폭이 삼 미터인 도로에서 차량들이 양쪽으로 자유롭게 지나다닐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또한 공사를 위한 자재를 어디에 두고 보관할 것인지, 공사 인부들의 차량은 어디에 주차할 것인지, 공사 차량들로 인한 교통 혼잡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등등 많은 부분에서 그저 의문투성인 상황입니다. 익산시의 주요 관광지와 지역 축제를 방문하는 관광, 관광객들을 위한 관광호텔이므로 그 필요성은 충분히 인정하기에 호텔 건설을 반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위치적으로 좋지 않은 서로 불편한 이 계획안이 건축교통위원회를 어떻게 통과되었는지 많이 아쉽기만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시장님과 담당 부서의 명확한 답변을 기대하면서 이 호텔의 건립 사업에 대해 지역 상권과 지역 주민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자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공사 착공 이전에 발생 가능성이 높은 민원 사항들에 대한 대책을 행정에서 미리 마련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첫째로 비산먼지와 소음, 진동 등에 대한 대책을 마련. 토건 공사 시 비산먼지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세륜 시설과 살수 시설을 충분히 설치하도록 지도 감독하여 주시고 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약 십팔 개월의 공사 기간 동안 지금처럼 도로에 갓길 주차를 할 수 없을 테니 공사 기간 동안만이라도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공주차 공간 등 대책을 마련. 또한 공사 차량으로 인한 일반 차량의 통행에 불편함이 없도록 신호수 등을 항시 배치하여 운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사 시작 후 공사 현장의 철저한 관리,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지역에 한가운데 공사 현장이 위치하고 있기에 공사 자재 등의 낙하로 인한 보행자의 안전 또한 확보해야 하는 등 많은 부분에서 시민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사전부터 철저히 준비하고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여러 불확실성이 많은 이 건설 사업에 명확한 답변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사항을 제대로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익산 시민 여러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